JRMS는 산업 현장과 고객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는 회사고요. 그래서 현재 원자력 발전소의 소방 설비와 그리고 지진분리 장치, 그리고 오늘 좀 말씀드리고 싶은 태양광 패널용 소화기를 하고 있습니다. 말씀드리고 싶은 태양광 소화기는 현재 전 세계에서 호주의 PV스탑이라는 회사가 유일하게 생산하고 있고, 아직까지 워낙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NFPA나 UL, EN 같은 그 유럽이나 미국에도 아직까지 기준이 만들어져 있지 않아요. 그래서 이쪽에서 세계 유수의 기관들로부터 성능에 대해서는 다 테스트를 통해서 테스트 리포트를 받아놨고, 그래서 현재 런던, 시드니, 뉴욕은 소방관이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싱가포르는 작년에 법제화가 돼가지고 모든 태양광 패널이 있는 곳에는 PV스탑을 놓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태양광 패널에서 불이 났을 경우에는 다른 방법은 딱히 유효한 방법이 없다라고 이제 선진국들 위주로 현재 인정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보통 태양광 패널은 초창기에는 불이 잘 안 나요. 근데 몇 년 지나면 이 절연이라든가 이런 게 조금 조금씩 파괴되고, 특히 우리나라 같이 겨울철 있는 나라들은 얼었다 녹았다 하면서 이런 부분이 헐거워져요. 그런데 태양광 패널은 또 전압이 높아요. 여러 개 연결해야 경제성이 나오기 때문에 직류 400에서 600V까지 나와요. 엄청 위험해요. 그러면 이런 절연들이 파괴되면 거기서 아크가 생겨서 불이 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태양광 패널 화재들이 좀 이렇게 발생하기 시작했습니다. 거의 소화할 수 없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제 미국에서 그 일반 건물 지붕에 요만한 한 10m, 10m짜리 불이 났어요. 근데 태양광 패널에 불이 나서 소방차가 왔어요. 폼을 뿌렸는데 이 폼이 흘러 넘친 게 한 7, 80m가 흘러 넘친 거예요. 그래서 간신히 껐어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잘 안 꺼져요. 안 꺼지는 이유는 얘가 잘 흡수, 침투도 안 되지만 햇빛이 있을 때는 옆에 있는 패널에서 발전을 해서 에너지를 계속 공급하기 때문에 불이 꺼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희 PV스탑처럼 옆에 것까지 다 차단을 시켜줘야지만 비로소 불이 꺼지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햇빛을 차단해주고
햇빛을 차단해서 더 이상 전력 공급이 없이.
전력 공급이 없고, 그 다음에 화재가 난 곳은 질식을 시켜서 소화를 합니다.
아, 질식 소화의 개념.
질식 소화와 태양광 차단 두 가지 기능이 동시에 존재하는 소화기입니다. 밖에 없죠.
아, 유일하다.
네, 거의 유일하죠. 하지만 이제 태양광 패널이 그렇게 패널에 대한 소방에 대한 요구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수요는 많지 않지만 태양광 패널 그 자체보다 이것으로 인하여 안에 건물에 영향을 받는다든가 그런 뭐 다른 이유들이 생기는 좀 이렇게 더 높은 수준의 안전을 요구하는 삼성전자라든가 그 신세계 여주 프리미엄 아울렛 이런 곳에서는 선제적으로 저희 제품을 도입해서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생긴 거는 일반 소화기처럼 생겼고 뭐 9리터, 4.5리터 뭐 이 두 가지 종류가 있고, 물론 이게 더 50리터 큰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뽑아가지고 태양광 패널에 불이 났을 경우에는 뿌려서 소화할 수가 있고요. 이 소화 약제를 뿌려 발라가지고 굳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태양광 패널에 불이 나면 연결돼 있는 20개 정도를 모두 뿌려야 불이 꺼지는데요. 그러면 불이 나지 않은 태양광 패널은 이렇게 붙어있는, 이렇게 뿌렸던 소화약제를 떼어낸 다음에는 다시 새 제품으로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화재가 나면 물을 뿌려요. 뿌려서 이렇게 왜 가운데만 뿌리는지는 기술적 이유가 있는데 어쨌든 뿌리면 전력이 이렇게 급속히 내려가고 그러면 결국 불이 꺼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 자체도 질식 소화가 가능해서 그 1등, 그러니까 1단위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붙어있는 상태에서는 토치로 뿌려도 불이 붙지 않고 쉽게 제거도 가능합니다. 펌프에서 들어오는 라인이고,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바깥쪽으로 나가는 라인인데, 이 두 땅이 다르게 흔들리면은 이게 부서져요. 근데 다른 거는 뭐 내진 제품 중에 다른 것들은 한두 개가 부서져도 시스템이 사는데, 얘는 요것만 부서지면 건물 전체가 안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대신에 개수는 몇 개 안 들어가지만 그 주요한 라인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양쪽 변이가 달랐을 때 버텨주는 그런 장치. 는 그 모든 직원들이 다 자기 회사인 것처럼 똘똘 뭉쳐서 일하는 회사고요. 그다음에 새로운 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고, 그 고객의 일을 마치 <laughs> 자신의 문제인 것처럼 적극적으로 대응하는 회사입니다. 앞으로 법적 소방 분야 외에도 더 추가적인 여러 가지 그 위험으로부터 고객을 안전하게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그런 회사가 되겠습니다.
JRMS란?
일단 가족 같은 회사여서 가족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랑 같이 성장해가고 이제 함께 뼈를 묻어야 할 회사인 것 같습니다.
JRMS란 저의 구살주 같은, 구세주 같은 <laughs> 곳입니다.
이 태양광 패널은 여전히 위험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밀집된 곳이나 좀 위험성이 커질 것 같은 곳은 저희 것들을 그렇게 많은 것을 두지 않아도 됩니다. 아마 하나라도 두 개라도 보관해 두시면 정말 위급할 때 큰 효과가 있을 거라고 예상됩니다.